보면 그렇게 이제 큰 나라가 아닌데 지역마다 방언이 있고 또 지역마다 그 지역의 특색을 가지고 있다는 점은 참 신기한 일인 것 같습니다. 어, 이러한 점을 이용해서 그 많은 우스갯소리도 이제 회자되고 있는데요. 어, 참 재밌는 이야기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충청도 분이신데 저는 처음에 이제 그 우리 아빠만 그런 줄 알고 있었는데 충청도 개그를 듣고 나서야 그게 충청도 사람들의 전반적인 어떤 특징이라는 것을 알고 그 웃었던 기억이 납니다. 이 충청도에 대한 개그를 이해하려면 몇 가지 특징을 알아야지 더 재밌는데, 그것은 충청도 사람들이 대체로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대체로 느릿느릿하고 또 자기 의사, 의사 표현을 좀 분명히 밝히기보다는 상대방에게 약간 미루고, 어, 그리고 그 말도 줄여서 꼭 해야 할 말만 한다는 것입니다. 분위기가 무거운데요. 제가 지금 충청도 개그를 하나 준비했는데, 네. 그 웃으시면 하나 더 하고 만약에 재미없으면 바로 이렇게 진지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충청도 지역을 운전해서 가고 있는데 도로에서 이제 수박을 파는 수박 가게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차를 대놓고 수박 한 통을 사고 가려고 이제 차를 대고 그 주인장한테 여기 수박 한 통에 얼마에 파십니까? 그랬더니 그 수박 주인이 음, 그거 알아서 두고 가져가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아니 그러면 알아서 두라니 이거 만 원을 그러면 드리고 가면 될까요? 그랬더니 주인이 에이 그럼 냅둬요, 개나 주던가 뭐 이렇게. <laughs> 그래서 아니 그러면은 뭐 얼마 말씀을 하셔야지, 그러면 뭐 이만 원에 그 이만 원 드리면 어떻게 파시겠어요? 그랬더니 하시는 말씀이 그럼 가져가시든가 이렇게 <laughs> 말씀하셨다는. 네. 제가 원래 개그를 잘하는데 이렇게 격식을 차려서 하려니까 좀 어색합니다. 네, 충청도 개그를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충청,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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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청도에서는 상대방이 개고기를 먹는지 안 먹는지, 혹은 개고기를 먹는다는 것에 대해 어떤 거부감은 없는지에 대해서 물어볼 때 딱 두 음절의 단어로 물어본다고 합니다. 두, 그러니까 개, 개고기를 지금 먹으러 갈 건데 이제 개고기가 먹는 게 괜찮은지 아니면 혹시 그런 거에 대해서 혐오하는지 물어보는데, 그렇게 물어보는 게 딱 두 음절이라는 거죠. 개혀?
<laughs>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이렇게 웃으시는 걸 보면 주-, 또 주변에 다른 친구분들이 생각나셨나 봅니다. 우스갯소리니까 혹시나 기분 나쁘게 듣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사실 이런 이야기도, 어, 미국 사람에게 똑같이 한다면 이런 재미나 느낌이 잘 전달될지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와 다른 환경에서 다른 습관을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이죠. 사실 성경을 읽고 해석할 때에도 가장 먼저 주안점을 두는 것은 바로 이 본문이 쓰인 당시의 상황, 즉 삶의 자리입니다. 성경의 어떤 말씀도 허공의 메아리처럼 울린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처음 읽게 될 사람들의 형편에 따라 주셨던 말씀이라는 것. 이것을 기억하는 것은 성경을 지나치게 확대된 의미로 해석하거나 혹은 우리 시대의 문화와 문명의 잣대로 본문을 오독하지 않는 데에 큰 도움을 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학개서에 빈번히 등장하는 역사적인 배경, 예를 들면 일 절에 다리오 왕 제이 년 여섯째 달, 곧 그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임했다. 또 십오 절에 그때는 다리오 왕 제이 년 여섯째 달 이십사 일이었다. 이뿐 아니라 이 장 일 절, 십 절, 이십 절 등에 나오는 구체적인 연도는 이 성경의 저자가 독자들에게 그 시대를 배경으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학개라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나이는 잘 모르겠지만 그 사람은 주전 육 세기에 활동했던 선지자로 국제적, 당시 국제적 주도권을 장악했던 페르시아 왕국 시대에 활동했던 선지자이고 또 스가랴와 동시대에 활동했던 그런 선지자입니다. 이 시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암흑기와 같았던 바벨론 포로기를 지나고 그 이후의 때로서 옛 선지자들이 예언하였던 회복과 희망의 메시지를 다시금 기억하게 하는, 그러나 막상 마주한 현실은 그다지 녹록치 않은 그런 복잡한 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성전이 파괴되고 다윗 왕조가 파국을 맞게 되며 약속의 땅을 잃게 되는, 그리고 스스로가 자기의 정체성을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 했던 그 하나님의 백성이 이방의 포로로 잡혀가게 되는 그러한 신학적 위기 속에서, 그러한 충격 속에서 그들은 묻고 또 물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아직 유효한가? 나는 아직도 하나님의 백성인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우리는 왜 이곳에서 포로로 지내고 있는가? 이러한 상실감에 빠진 백성들에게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임재와 성전 회복에 대한 희망을 선포하게 되고, 우리가 알게 되는 페르시아 왕, 성경의 바사왕 고레스의 칙령을 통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성전을 재건하게 되는 그런 새로운 희망이 싹트던 그런 시기에 기록된 책이 바로 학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학개서는 전체 총 삼십팔 절로 돼 있습니다. 집에서 소리 내어서 읽어보니까 조금 빨리 읽으면 삼 분, 여유 있게 읽어도 오 분 정도 되는 구약 성경 중에서 오바댜서에 이어서 두 번째로 짧은 책이 학개입니다. 이처럼 짧은데도 정경으로 살아남았다는 사실. 이것은 이 학개서가 아무리 짧아도 당시 신앙 공동체에게 매우 중요한 책으로 평가받았다는 것을 미루어 짐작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 두 장의 학개서가 말하는 메시지가 뭐냐? 한마디로 성전을 건축하라는 것입니다. 네 집만 짓지 말고 하나님의 집을 지으라는 것입니다. 이 단순하고도 명료한 학개서의 메시지는 오히려 이러한 단순성 때문에 많은 오해를 받아왔습니다. 그것은 학개가 성전 건축에만 관심을 가진다는 비판입니다. 이러한 비판은 일면 타당한 구석이 있는데 그도 그럴 것이 이러한 학개의 관심이 다른 구약에서 성전을 대하는 다른 예언자들의 입장과 다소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나 미가 선지자의 경우 성전의 파괴를 예언했었고, 아모스 선지자나 이사야 선지자는 형식적으로 드리는 제물을 여호와께서 받으실 수 없다고 비판했습니다. 다윗이 성전을 짓겠다고 말할 때에도 내가 언제 너희더러 살 집을 건축하라 했더냐? 내가 애굽에서 너희를 데리고 나온 이후 한 번이라도 나를 위해 백향목 집을 건축하지 않았다고 꾸짖은 적이 있더냐고 말씀하셨고, 솔로몬은 성전을 건축한 뒤에도 고백하기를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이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오리이까 하면서 이 성전이 하나님의 강권적인 뜻에 의해 지어진 것이 아님을 분명히 했습니다. 나아가 신약의 사도행전의 스데반 설교, 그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기 전에 한 그의 마지막 설교에서는 이스라엘의 죄악을 처음부터 끝까지 낱낱이 열거하는데 그 끝에 가서는 솔로몬의 성전을 예로 들었습니다.
그런데 학개를 보면, 학개 일 장 사 절을 보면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팔 절에 보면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십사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든 백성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들이 와서 만군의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의 전 공사를 하였으니. 이 장으로 넘어가서 구 절을 보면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십팔 절에 보면 너희는 여호와의 성전 지대를 쌓던 날부터 기억하여 보라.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이처럼 학개는 반복적이고도 호소력 있는 어투로 계속해서 성전을 건축하라고 강조하고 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윗이 그토록 열망했던 성전 건축에는 소극적이셨던 하나님이 왜 포로기 이후 백성들의 성전 건축에는 적극적으로 개입하시는가 하는 질문은 학개를 읽는 사람이라면 가질 만한 자연스러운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질문은 다음과 같이 수정하여서 오늘 우리가 함께 고민할 핵심 질문으로 삼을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이 학개를 통하여 성전을 건축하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을 채근하시는 그 성전은 어떤 성전을 말하는 것이며 그 성전 건축이 의미하는 바는 과연 무엇인가? 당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다가 다시 돌아오게 된 귀한, 귀환한 귀환 공동체와 포로로 끌려가지 않고 이스라엘에 남아있던 남은 공동체와는 갈등이 있었음이 분명합니다. 포로기 이후의 책으로 대표적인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에도 이러한 두 집단의 갈등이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이때 성전을 재건하자는 성전 건축의 문제는 이러한 이들을 하나로 묶는 대의였습니다. 그런데 막상 이들의 선택은 대의를 쫓는 것이 아니라 생계를 챙기는 쪽으로 가게 되었다는 데에 오늘 본문의 배경이 있습니다. 이 절에 보니, 일 장 이 절에 보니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고 꾸중하시는 말씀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눈여겨볼 부분이 있습니다. 이는 분명 하나님의 말씀인데 이스라엘 백성을 일컬어 내 백성이라 하지 않으시고 이 백성이라 하십니다. 마치 모르는 사람 대하시듯 이 백성은 말하기를 아직은 나의 전을 건축할 때가 아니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이 작은 부분도 우리의 문학적인 상상력을 통해서 읽어낼 수 있다면 지금 눈에 보이는 성전의 파괴보다 더 큰 위기에 봉착해 있는, 즉 포로기 때 가졌던 하나님을 향한, 주의 성전을 향한 열망은 사라지고 각자의 길로 흩어진 하나님 나라 백성의 영적인 위기를 감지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직은 때가 아니다. 이런 시련과 고난을 보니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이 찾은 변명의 논리였습니다. 결국 이러한 논리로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려는 노력은 십육 년 동안이나 중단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본문은 아직 때가 아니라고 하는 백성들을 향해 하나님께서는 지금이 그때라고 말씀하십니다. 때는 하나님이 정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 절에 다소 감정적인 말투로 몰아붙이듯이 물으십니다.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너희만 잘 꾸민 집에 살고 있을 때란 말이냐? 그리고서는 오 절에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이 부분의 원문을 직역하면 이렇습니다. 너희의 마음을 길 위에 올려놓아라. 무슨 말이냐면 이는 지금까지 살아온 삶의 여정을 마음에 두고 반성해 보라는 말입니다. 학개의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상황이 어려워서 성전을 짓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성전을 짓지 않았기 때문에 어려운 상황이 닥쳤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서, 말씀 앞에서 너의 지난 날들을 곰곰이 돌이켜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학개는 회개를 촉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말씀 앞에서의 깊은 성찰을 요구합니다. 일 장 칠 절에서도 오 절과 같은 말로 우리를 설득하고 있습니다. 너의 집을 짓기에 바쁜 너의 발걸음을 잠시 멈추고 내가 걸어온 지난 길들을 곰곰이 성찰해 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학개에서 이토록 강조하고 있는 그 하나님의 집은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의 성전일까요? 일 장 팔 절을 보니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는 말씀이 보입니다.
산에 올라가서? 레바논의 백향목이 아니라 지금 뒷산 나무로 성전을 지으시라는 건가? 이 장으로 넘어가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을 보면 내용인즉 지금 짓는 이 성전이 보기에 어떠하냐? 솔로몬의 성전에 비해 보잘것없지 않느냐? 그러나 신경 쓰지 말아라. 마음을 굳세게 먹어라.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 이 성전은 지금 솔로몬의 성전이 목표가 아니다. 즉, 성전의 외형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화려한 성전을 요구하고 계신 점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장 팔 절을 보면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은도 내 것이고 금도 내 것이다. 아니 어디 은과 금뿐이겠습니까? 이 세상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일진데 너희들은 성전의 크고 작음을 보지 말고 오히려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 그것을 더 중요시하라는 것입니다. 일 장 십삼 절에 뭐라고 나오냐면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이 장 사 절에도 이 땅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이어서 이 장 오 절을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신다는 시내산의 언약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확인시켜 주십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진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메시지는 학개서의 마지막 단락인 이 장 끝부분에 이르러 더 분명해지는데, 그것은 곧 다윗의 자손에 관한 언약, 하나님 나라 백성과 그 백성의 구원과 회복에 대한 약속으로 스룹바벨이라는 인물을 통해 다윗 왕가를 다시금 재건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아마 학개는 그 이후의 일은 몰랐겠지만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을 읽으면서 훗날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워진 이 땅의 주님의 교회들을 그려볼 수 있겠습니다. 학개는 성전 건축을 강조한 것은 맞는데 그것이 어떤 성전을 말하는 것이냐? 하나님의 언약에 기초하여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지는 성전, 하나님의 임재를 중요시하는 성전, 나아가 종말론적으로 볼 때 구원의 은총으로 가득한 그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집을 건축하는 일은 매우 성스럽고도 거룩한 일입니다. 우리는 모두 이 일의 일꾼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거룩한 일을 감당한다고 해서 우리가 저절로 거룩해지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학개서 이 장 십일 절 이하를 보면 두 가지 비유를 들어 이러한 점을 꼬집고 있습니다. 거룩한 고기를 가졌다고 해서 그것을 포장한 옷자락이 부정하다면 그 거룩한 고기가 성물이 되겠느냐? 또 하나의 비유는 시체를 만진 손으로 거룩한 성물을 만진다면 그것이 거룩한 성물 맞느냐? 이 비유가 말하는 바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의 전을 건축한다면서 너희 자신이 부정하니 이 하나님의 전이 거룩한 곳이 되겠느냐는 것입니다. 성전을 짓는 자는 단지 성전을 지음으로 거룩해지는가? 본문의 비유는 거룩한 성전을 짓는다 해서 백성이 저절로 거룩해지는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단지 성전을 건축함으로써 신앙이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성전을 세워가는 신앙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이렇듯 학개서는 성전 그 자체보다 성전 건축을 통해 세워질 하나님의 백성에 더 큰 관심을 가지고 있음에 분명해 보입니다. 성전을 건축하는 너희들의 자세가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고 보니 에스라서나 느헤미야서에도 비슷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계속되는 내부의 개혁이 없이는 하나님의 전을 건축하거나 유지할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신앙의 공동체가 먼저 바르고 건강하게 세워지지 않고서는 성전은 단지 경제적 부담을 안고 가야 하는 건물에 불과할 겁니다. 성전이 세워져 가는 만큼 신앙 공, 신앙 공동체 전반에 연단된 성장이 없다면 성전은 서로 떠넘겨야 하는 정말 무거운 경제적 짐에 불과할 겁니다. 결국 성전의 건축은 하나님 나라 백성의 정체성과 자존심을 함께 세워가는 것과 병행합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종교개혁의 시발자로 꼽히는 도미니크 수도회의 사보나롤라는 천사백구십사 년 십일월에 학개서를 강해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또한 스코틀랜, 스코틀랜드의 종교개혁가 존 낙스라는 사람은 그가 스코틀랜드를 개혁하는 데에 이 학개서를 활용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들은 과연 이 학개서를 성전 건축의 의미로 국한하였을까? 이스라엘 백성이 성전을 건축한 것처럼 우리도 나가서 성전을 건축하자는 뜻으로만 이 본문을 설교했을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성전을 건축하는 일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에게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는 일이자 동시에 하나님 나라 운동이었고 신앙의 갱신 운동이었던 것입니다. 사보나롤라와 낙스는 이때 우리가 우선해야 할 일이 바로 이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설교할 때 가장 힘든 점을 꼽자면 이제 매 그 본문을 정하는 일과 제목을 다는 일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저는 가급적 설교 제목을 본문에 나와 있는 단어나 그 문장을 따와서 그대로 제목으로 삼습니다. 이렇게 이제 개인적으로 이런 원칙을 정하고 나니까 제목을 정하는데 수고를 덜 수 있었는데, 오늘 이 본문의 제목, 제목 역시 본문 속에서 찾다가 원래 대개는 이제 하나님의 명령이나 핵심 주제를 담을 만한 단어를 찾지만 오늘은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뒤로 미루고 회피하려는 백성들의 변명을 제목으로 달았습니다. 아직은 때가 아닙니다. 이 하나님 나라 신앙운동을 해야 할 때가 이때라는 주님의 말씀에 계속해서 아직은 때가 아니라고 변명하고 싶은 저의 모습, 혹은 우리의 모습을 제목에 달아보았습니다. 우리는 이 학개서 일 장 오 절과 칠 절의 말씀대로 하나님 앞에서, 말씀 앞에서 우리 자신이 걸어온 길을 곰곰이 성찰할 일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며 그 끝에 가서는 이런 결론을 내려주셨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여러 가지 이유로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일을 둘째 일로 미루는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저는 최근 이 말씀을 꽤나 현실적인 의미로 재해석하기 시작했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말을 이전에는 내 개인의 일을 살피기보다 하나님의 일을 먼저 살피라는 뜻으로만 해석했습니다만, 곰곰이 지난 날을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의 일을 먼저 한 일이 결과적으로 나의 일을 앞당겨 주었고, 또 나의 일을 먼저 하려고 고집할 때에 하나님의 일은 물론 나의 일마저도 꼬이기 일쑤였던 적이 많았습니다. 개인이 먼저냐 공동체가 먼저냐는 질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공동체 없는 개인이 없고 개인이 없는 공동체가 없듯이 하나님의 일은 곧 그의 백성인 하나님 나라 공동체의 일이고, 그것은 곧 그 안에 속해 있는 나의 일이기도 하였던 것입니다.
이것은 비단 신앙 공동체에만 국한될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국가가 바로 서지 않았을 때 생기는 개인의 소외, 국가가 정의롭지 않았을 때 당하는 개인의 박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말씀이 요즘처럼 사무치는 기도 제목인 적도 없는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이 같은 본문으로 저희 아동부와 이 말씀을 나누면서 아이들이 하나님의 일을 뭐라고 생각하는지 궁금하고 또 나의 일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해서 칠판을 가져다가 가운데 금을 긋고 이쪽은 하나님의 일, 이쪽은 나의 일 해서 그 생각을 말해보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아이들이 말하기를 하나님의 일은 기도하는 것이다. 또 하나님의 일은 찬양하는 것이다. 또 말씀을 읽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다. 이것이 아이들이 생각하는 하나님의 일이었습니다. 어, 그러냐? 그러면 너의 일은 뭐냐? 그랬더니 아이들이 숙제를 하는 것이다. 또 간식을 챙겨 먹는 것이다. 또 공부를 하는 것이다. 네, 이런 것들이 이제 아이들이 생각하는 나의 일이었습니다. 그러냐? 그러면 그 기도하는 일은 하나님의 일인데 만약에 나의 일인 공부를 잘하게 해달라고 기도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일이냐 나의 일이냐 물었습니다. 아이들이 뭐라 그랬게요? 나의 일이랍니다. 그건. 그거는 기도를 하더라도 그건 나의 일이랍니다. 어, 그러냐. 그러면 그 내가 공부를 나의 일을 공부를 하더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한다면 그것은 누구의 일이냐. 이렇게 어, 이런 이야기를 이렇게 나누면서 저희는 결국 이것은 내가 내 삶의 태도를 어떻게 정하는가의 일이고 하나님의 일은 곧 나의 삶을 일으키는 일과 연결된다는 점을 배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새 번역으로 학개서 일 장 이 절 이하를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군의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이 백성이 말하기를 때가 되지 않았다. 주님의 성전을 지을 때가 되지 않았다고 한다. 학개 예언자가 주님의 말씀을 받아 전한다. 성전이 이렇게 무너져 있는데 지금이 너희만 잘 꾸민 집에 살고 있을 때란 말이냐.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너희는 살아온 지난 날을 곰곰이 돌이켜보아라.
하나님의 일을 먼저 하라. 지금이 그때이다. 하나님의 일은 무엇인가? 그것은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는 일이다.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번창하게 하는 일이다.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정의가 우리 삶에 풍성히 열매 맺도록 하는 삶이다. 하나님의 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우리에게 감동해 주시는 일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수동적으로 붙잡혀서 하는 일입니다. 그것은 또한 말씀에 순종해서 하는 일이고 하나님 앞에서 곰곰이 성찰하며 내 자신을 수정해가는 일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백성의 마음을 감동시켜 하나님의 전을 짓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 오늘 우리들의 마음도 어루만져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전을 건설하는데 우리의 마음과 뜻을 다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